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불자 여러분, 그리고 진리를 찾는 모든 이들이여. 오늘 우리는 부처님께서 전해주신 가장 근본적인 가르침, 모든 중생은 이미 부처다라는 참뜻을 함께 되새기고자 합니다. 우리의 가슴 깊은 곳에는 여래장이 자리하고 있어 누구나 성불할 수 있으며, 아니, 이미 성불한 존재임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이 진리를 자각하는 순간 삶은 고통에서 해방되고 지혜와 자비로 가득 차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그 불성의 빛을 함께 나누며 우리 모두 본래의 부처를 다시 만나는 길에 동행하고자 합니다. 자, 그럼 모든 중생이 부처이기 때문에 모든 중생들은 성불할 수 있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어느 마을에 늘 남을 원망하며 스스로를 하찮게 여기던 나무꾼이 있었습니다. 그는 나는 가난하고 배움도 없고 어리석기만 하니 부처님과는 거리가 멀다고 늘 탄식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 길을 가던 스님이 그를 보고 물었습니다. 그대는 왜 늘 고개를 숙이고 한숨을 쉬고 있습니까? 나무꾼이 대답했습니다. 저는 태어나면서부터 부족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도를 닦아도 결코 부처님과 같은 경지에는 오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자 스님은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무꾼이여, 강물은 그릇에 담기면 물동이가 되고 논에 흐르면 벼를 기르고 바다로 흘러가면 끝없는 생명을 품습니다. 하지만 본래 강물의 성품은 어디서나 맑고 시원합니다. 그대 마음도 이와 같아 이미 부처의 성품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만 스스로 덮어둔 먼지를 걷어내지 못했을 뿐이지요. 그 말을 들은 나무꾼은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그때 그는 깨달았습니다. 아, 나 또한 이미 부처의 씨앗을 지니고 있구나. 내가 성불할 수 없다고 생각한 것이 바로 가장 큰 무지였구나. 그 후 나무꾼은 더 이상 자신을 업신여기지 않고 매일 나무를 하면서도 마음속 부처를 떠올리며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은 예전보다 훨씬 자비롭고 지혜롭게 변해갔다고 합니다. 옛날 인도에서 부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한 어린 소년을 만나셨습니다. 그 아이는 가난하여 남들이 버린 옷을 주워 입고 먹을 것도 제대로 얻지 못한 채 거리를 떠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아이를 무시하며 저런 아이가 어찌 도를 닦고 부처가 될 수 있겠는가라며 손가락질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아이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꽃은 땅이 기름져야만 피는 것이 아니고 맑은 연못에서만 피는 것도 아니니라. 진흙 속에서도 연꽃은 피어나 향기를 세상에 전하느니라. 이 아이 또한 본래 부처의 씨앗을 품고 있다. 그 불성을 스스로 깨닫는 날, 이 아이도 부처와 다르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에 주변 사람들은 크게 놀랐습니다. 그동안 자신들이 차별하고 무시했던 그 아이 속에도 다른 누구와 다름없는 부처의 성품이 깃들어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 후 그 소년은 부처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며 하루하루 자신을 부정하지 않고 기도와 수행을 이어갔습니다. 사람들은 점차 그의 변화를 보고 존경심을 가지게 되었고 결국 마을 사람들에게 희망의 상징처럼 여겨졌다고 합니다. 부처님께서 전하고자 하신 것은 단순했습니다. 불성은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깃들어 있으며 그 불성을 자각하는 순간 삶은 바뀐다는 것입니다. 중생이 곧 부처다라는 말씀은 특별한 이들만의 가르침이 아니라 바로 우리 모두의 가능성을 드러내는 울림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불성의 자각은 당시 사람들에게 단순한 철학적 개념이 아니라 가난과 고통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이자 삶을 존엄하게 만들어주는 신앙적 감동이 되었습니다. 모든 중생의 가슴 속에는 이미 부처의 씨앗이 자라고 있다. 불성은 먼 곳에 있지 않다. 내 마음을 밝히는 순간 그것이 곧 부처다. 중생이 곧 부처라는 깨달음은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가장 큰 힘이다. 어둠 속에서도 촛불 하나가 세상을 밝히듯 불성의 자각은 삶을 환히 비춘다.
부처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깃들어 있음을 알 때 드러난다. 나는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가 아니라 본래 부처임을 잊지 말라. 불성은 차별하지 않는다. 가난한 자, 부유한 자, 지혜로운 자, 어리석은 자 모두에게 똑같이 깃들어 있다. 중생이 성불하는 것이 아니라 중생이 이미 성불했음을 깨닫는 것이다. 깨달음은 먼 길 끝에서 얻는 보물이 아니라 이미 내 발밑에 놓인 진리이다. 불성을 자각하는 순간 고통은 더 이상 속박이 아니라 깨달음의 스승이 된다. 중생의 눈물 속에도 부처의 자비가 스며 있다. 본래 부처인 줄 모르면 중생이요. 본래 부처인 줄 깨달으면 곧 부처다. 불성의 빛은 흐리지 않는다. 다만 우리의 무지라는 구름이 가릴 뿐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말한다. 너희는 이미 도착해 있다. 다만 알지 못할 뿐이다. 모든 중생은 이미 부처다. 이 한마디가 곧 가장 큰 위로이자 가장 큰 가르침이다. 송나라 시대 한 젊은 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경전을 줄줄 외울 만큼 총명했지만 마음은 늘 허전하고 답답했습니다. 경전은 많이 알지만 어찌하여 내 삶은 여전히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는가? 그는 깊은 의문에 사로잡혔습니다. 어느 날 그는 한 선사를 찾아가 하소연했습니다. 스님, 저는 수많은 경전을 공부했지만 여전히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깨달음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선사는 잠시 침묵하다가 작은 돌 하나를 집어들더니 학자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짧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돌을 단단히 쥐고 그 의미를 묻지 말고 오직 그것과 함께 살아보시오. 학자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매일 돌을 바라보며 좌선했고 밥을 먹을 때도 걷고 있을 때도 마음속에 그 돌을 떠올렸습니다. 그것은 마치 하나의 화두가 되어 그의 생각과 습관을 모두 삼켜버렸습니다. 어느 날 그는 문득 알게 되었습니다. 아, 돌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다. 돌은 다만 내 마음을 향하게 한 길잡이였구나. 불성은 이미 내 안에 있었고 그것을 깨닫는 순간 모든 의문은 사라지는구나. 그의 얼굴에는 오랫동안 보지 못했던 깊은 평화가 깃들었습니다.
이 일화는 송나라 시대 선종의 특징을 잘 보여줍니다. 선어록의 재정비와 벽암록 편찬은 바로 이런 깨달음의 길을 기록하여 중생이 실제로 어떻게 화두를 붙들고 깨달음에 이르렀는가를 전해준 것입니다. 돈오 사상은 깨달음이 결코 먼 길 끝에서 얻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돌 하나를 붙잡는 단순한 행위에서도 드러날 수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화두와 수행 방식은 학자나 수행자뿐만 아니라 평범한 백성들까지도 일상 속에서 불성을 자각할 수 있도록 안내한 방법이었습니다. 즉, 송나라의 선종은 경전의 이론을 넘어 부처님의 참뜻 불성은 본래 모두에게 있고 깨닫는 순간 그것이 드러난다는 진리를 가장 직접적으로 드러낸 시대였습니다. 화두는 의심을 풀기 위한 열쇠가 아니라 본래 부처임을 자각하게 하는 거울이다. 벽암록은 과거 선사들의 기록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울려 퍼지는 깨달음의 메아리이다. 돈오는 먼 길 끝에 도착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눈뜸이다. 한 생각 돌이키면 번뇌가 멈추고 그 자리에서 부처가 드러난다. 화두는 마음을 묶는 족쇄가 아니라 마음을 여는 열쇠이다. 선어록의 글귀는 남의 깨달음이 아니라 나의 불성을 비추는 등불이다. 돌 하나, 나뭇잎 하나에도 깨달음의 문이 숨어 있다. 수행이란 새로운 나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본래의 부처를 드러내는 길이다. 돈오는 갑작스러운 일이 아니라 늘 함께 있었음을 아는 순간이다. 화두를 붙드는 것은 답을 찾기 위함이 아니라 질문을 놓아버리기 위함이다. 벽암록은 선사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마음속 불성을 드러내는 이야기이다. 깨달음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 발걸음 속에 깃들어 있다. 송나라 선종의 힘은 가르침을 백성의 일상 속으로 끌어내린 데 있었다. 돈오의 진리는 순간에 꽃피지만 그 향기는 평생토록 이어진다. 모든 화두는 결국 하나로 귀결된다. 너는 이미 부처다. 옛날 중국 남쪽의 어느 작은 절에 한 젊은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이렇게 고민했습니다. 옛 선사들의 깨달음은 참으로 위대하지만 지금 이 시대에 사는 나에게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는 혜능 스님의 이야기를 떠올렸습니다. 깨달음은 한순간에 이룬다.
또 임제 스님의 말씀도 생각했습니다. 부처를 찾으려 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 스스로 부처임을 알라. 하지만 여전히 그의 마음은 답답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스승에게 벽암록을 들고 와 물었습니다. 스님, 이 두꺼운 책 속의 이야기들이 도대체 제 삶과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저는 오늘을 사는 평범한 사람일 뿐인데요. 스승은 책을 덮으며 빙그레 웃었습니다. 네가 책 속에서 찾으려 하니 멀리 보이는구나. 벽암록은 옛 선사들의 삶이 아니라 바로 너 자신의 삶을 비추는 거울이다. 너도 일상 속에서 밥을 먹고 걸음을 옮기고 웃고 울지 않느냐? 그 모든 순간이 곧 화두이고 그 자리에서 불성이 드러나느니라. 젊은 수행자는 그제야 알았습니다. 깨달음은 먼 옛날의 선사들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도 열려있는 길임을. 그날 이후 그는 더 이상 특별한 순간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일상 속에서 끊임없이 마음을 돌이키며 본래 부처임을 확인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혜능과 임제의 선풍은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들의 가르침은 과거가 아니라 현재를 향한 외침입니다. 벽암록의 의미는 옛 선사들의 기록을 읽는 데 있지 않고 그것을 통해 내 삶 속 불성을 자각하는 데 있습니다. 현대의 성불의 길은 특별한 도량이나 큰 스승을 만나는 데 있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일상 속에서 매 순간 본래의 부처를 기억하고 자각하는 것이 성불의 길입니다. 혜능의 깨달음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의 심장 속에서도 살아있다. 임제의 가르침은 말한다. 부처를 찾지 말라. 그대가 바로 부처다. 벽암록은 옛 기록이 아니라 오늘을 사는 나의 거울이다. 깨달음은 먼 시대에 있지 않고 바로 오늘의 숨결 속에 있다. 성불의 길은 특별한 순간이 아니라 매일의 일상에서 열려 있다. 밥을 먹는 순간에도 걸음을 옮기는 순간에도 본래 부처는 드러난다.
불성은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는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항상 그 자리에 있다. 혜능과 임제의 선풍은 과거의 메아리가 아니라 지금 내 삶의 바람이다. 벽암록의 화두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마음에서 풀어야 할 질문이다. 성불은 도착이 아니라 본래 이미 도착해 있었음을 아는 깨달음이다. 수행이란 특별한 행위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마음을 돌이키는 것이다. 불성은 책 속에 있지 않다. 내 마음을 비추는 거울 속에 있다. 벽암록을 읽는 것은 옛 선사를 만나는 일이 아니라 내 안의 부처를 만나는 일이다. 현대의 불자에게 성불은 멀리 있는 이상이 아니라 일상의 삶 속에서 실현되는 진리다. 부처님의 길은 과거에서 이어져 오늘에 흐르고 오늘의 깨달음은 내일의 불성을 꽃피운다. 옛날 한 제자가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스승님, 부처님의 길은 끝없이 이어져 내려오지만 저는 여전히 제 삶이 보잘것없이 느껴집니다. 이런 제가 과연 성불할 수 있을까요? 스승은 미소 지으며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켰습니다. 저 하늘의 달을 보아라. 달은 늘 둥글고 밝지만 구름이 끼면 우리는 그것을 보지 못한다. 그러나 구름이 아무리 짙어도 달빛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제자는 그 말을 듣고 깊이 깨달았습니다. 아, 불성은 본래 항상 내 안에 있었구나. 내가 그것을 보지 못했을 뿐이었구나. 그 후 그는 더 이상 자신을 보잘것없는 중생이라 여기지 않았습니다. 대신 매일의 삶 속에서 부처의 성품을 드러내며 살아갔습니다. 그의 웃음, 그의 걸음, 그의 말 한마디가 모두 불성의 향기를 전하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의 참뜻은 모든 중생이 이미 부처이며 성불은 먼 미래의 약속이 아니라 오늘의 자각이라는 사실입니다. 혜능과 임제의 선풍은 그것을 일깨워 주었고 벽암록은 그 길을 보여주었으며 이제는 우리가 일상 속에서 그 불성을 확인해야 할 차례입니다. 부처님의 길은 어제의 선사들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의 길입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숨쉬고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 이미 성불의 빛은 드러나고 있습니다. 모든 중생이 부처이기 때문에 모든 중생들은 성불할 수 있다. 깊은 산새 울음 속에 흐르는 물결 따라 한 점 먼지조차 빛을 머금네. 부처는 멀리 있지 않으니 내 마음속 고요한 숨결에 있도다. 돌멩이에도 풀잎에도 걸음마다 스스로 드러나는 법성, 그 누가 깨닫지 못하랴. 깨달음은 새로 얻는 것이 아니요, 잊힌 본래를 되찾는 길이니 어둠이 걷히면 달빛은 저절로 밝아진다. 중생은 곧 부처, 성불은 이미 이루어졌으니 다만 눈뜨기를 기다릴 뿐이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